브릿지도 좀 낮춰주시고, 왜 뒤만 들, 뒤만 들어요. 브릿지도 낮춰야지. 뒤큐만 드는 게 아니라. 왼쪽 회전에 주의하시고, 큐가 아래로 내려가야죠. 이거는요, 일단 두께가 얇았죠, 많이.
엄청
어쨌든 이런 모양은 나온 거죠. 지금 세 번 친 것 중에서 제일 나은 거예요, 그래도. 근데 큐가 약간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회전 역할이, 회전이 약간 조금 없죠, 없어.
예, 회전이
어, 지금은 일단은 두께는 많이 두꺼웠어요. 생각보다 엄청. 그러니까 두께 많이 들어오니까 이렇게 더 짧아지기도 하겠죠. 근데 네, 일단 얇았죠. 어우, 자, 거의 정면 두께고, 자, 스트로크도 좀.